지금까지 우리는 주로 교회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라는 세계적인 재난 상황으로 인하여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전에는 상상할 수도 없었던 일이지만 막상 현실적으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데에서 뭔가 부족한 것 같아 마음도 생각도 어려웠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면 자연스럽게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소홀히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앞섭니다. 그러나 주일마다 목사님과 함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은 장소나 상황에 얽매이지 않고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는 생각을 하면서
코로나19로 인해 세상이 시끄러웠던 만큼 저에게도 두려운 것이 많았습니다. 교회에 대한 좋지 않은 소식들이 많아서 크리스찬 저에게는 행동이나 말이 많이 조심스러웠습니다. 처음 유튜브를 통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때는 다소 어색하고 이렇게 해도 되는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차츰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익숙해지면서 이렇게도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들게 된 생각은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것이 참 중요하고 소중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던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는 주일 아침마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번 코로나19로 인해서 주일에 교회를 못 나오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기도 힘들고, 아, 굳이 이렇게까지 하면서, 아니 이런 상황에서 교회까지 나가서 예배 드려야 될까 하는 마음도 있었던 것
그동안 소홀했고 잃어버렸던 예배에 대한 열정과 마음을 회복하고 싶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얼마나 간절히 예배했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목숨을 걸고 장소와 상황과 모습에 관계없이 언제나 예배를 드렸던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을 간절히 바라는 예배가 회복되는 나의 모습이 되기를, 또한 우리 교회가 되길, 이 땅에 속한 대한민국 모든 교회가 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저희 예배의 생활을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주일, 오후, 새벽, 수요 모든 예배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귀한 시간이었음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저희 교회도 모든 성도가 예배의 귀함과 소중함을 깨달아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는 마음들이 회복되길 원합니다. 말씀, 기도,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알아가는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우리의 가정이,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축복의 통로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같아요. 솔직히 원래는 평소에 기도를 잘 안 하고 뭐 힘들 때만 하나님을 찾았는데 이번 일을 계기로 자연스럽게 일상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늘 있던 예배가 아닌 새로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끝.